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저의 둘째 딸 아이 이름과 관련된 간증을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둘째 늦둥이가 있습니다. 큰 아이와 7살 차이가 나고 둘째를 임신했을 때 처음에는 아들이라고 이제 하는 초음파에서 아들인 것 같다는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모습들을 봤기 때문에 아들인 줄 알고 파란색 그런 육아용품을 사서 다 준비를 해놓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7개월, 8개월쯤 됐을 때 초음파에서 딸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다음 주에 가서 또 보고 또 보고 세 번이나 가서 봤는데 딸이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고 더 기뻤습니다. 이제 첫째 아들이 있었기 때문에 둘째 아들이라고 해서 이제 마음의 준비를 하고 이제 감사함으로 이제 받아야지 하고서 있었는데 딸이라고 하시니까 하반기에 이렇게 딸로 이렇게 밝혀주시니까 너무나 기쁨이 크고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딸 아이의 이름을 짓기 위해서 고민을 시작했습니다. 아들 같은 경우는 현자 돌림이기 때문에 성과 그 현자 사이에 가운데 이름만 넣으면 됐는데 딸은 이제 돌림을 쓰지 않고 예쁜 이름을 지어주겠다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근데 어떤 이름을 어떻게 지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 한자도 있고 또 한글 뜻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인터넷에서 예쁜 이름들을 찾아보고 또 요즘에 많이 쓰는 이름 뭐 이런 거 보면서 또 뭐 슬기, 찬미, 뭐 지혜 이런 여러 가지 이름들을 이제 후보로 놓고 생각을 했는데 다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샘이라는 이름이 이제 조금 눈에 띄었어요. 그래서 신랑에게 샘이라는 이름은 어떠냐 했더니 초등학교 때 수세미가 별명이 되기 때문에 싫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이름도 접었습니다. 그러면서 한 일주일가량을 이름을 짓지 못하고 계속 고민을 했는데 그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성경에 보면 그 예수님이 이름 짓기의 달인이시잖아요. 그래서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또 우리 그 이제 성경에 나오는 사람들의 이름을 이제 다 지어주고 이제 그 다음에 이렇게 이름을 바꿔주고 했던 것들이 이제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사울을 이제 바울로 이름을 바꿔주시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제 그 제자들의 이름을 바꿔준 거랑 또 태초에 하나님께서 이제 그 아담을 통해서 이렇게 이 세상 동물 이런 만물들의 이름을 붙여주라고 이렇게 하셨었잖아요. 그러니까 아, 그런 이름을 짓는 거는 하나님이 전문이시겠다. 그래서 하나님이 달인이시고 하나님이 이름을 정말 잘 짓겠다 생각을 해서 제가 속으로 이제 기도를 했습니다. 아, 하나님, 나는 내가 내 딸 이름을 잘 못 짓겠어요. 하나님께서 예쁜 이름을 지어주세요. 하나님이 성경에 보면 그 성경 속 인물들의 이름을 아주 멋지게 잘 지어주셨는데 그 이름 짓기의 달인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이름을 하나님께서 예쁘게 잘 지어주셨으면 합니다. 라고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제 힘으로 이름을 짓는 것을 내려놓고 그냥 지냈습니다. 근데 그러다 며칠 한 2, 3일 후에 밤에 잠을 자는데 꿈속에서 제가 어떤 동굴에 들어갔는데 그 동굴에서 이제 큰 소리가 막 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다예 이러면서 이제 그 이름이 막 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리지? 했는데 또 동굴 속에서 이다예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이렇게 또 했는데 또 세 번째로 이다예 이러면서 몸과 마음이 다 예쁘네 다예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이름이구나 라는 것을 꿈에서 이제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갖고 아, 하나님이 이름을 지어주셨구나. 그래가지고 일어나서 얼른 막 옆에 있는 종이에다가 막 아무거에다가 막 썼습니다. 이다예. 그래서 그때 꿈속에서 정말 감사했던 것은 내가 이제 꿈에서 깨면 다 잊어버리잖아요. 잘 잊어버리는데 잊어버리지 않게 다 예쁜 아이 이다예 이렇게 딱 찍어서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꿈에서 깼을 때도 잊어버리지 않고 메모지에 이름을 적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고 정말 놀라웠는데 그러다 이제 또 너무 피곤해서 잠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났는데 그게 너무 그 꿈이 생생하고 너무 이제 선명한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이 주신 이름이 이다예구나. 우리 딸 이름은 이다예다 라고 이제 신랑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정말 감사했죠. 그리고 그 이다예에 대해 이렇게 한자를 그러면 어떻게 써야 되지? 뭐 마늘 다를 쓰고 뭐 예술 예 뭐 이런 거 어떻게 이름을 한자 이름을 어떻게 맞춰야 될까 하고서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그 인터넷에서 이다예, 다예라는 이름을 검색을 했을 때 순 우리말로 몸과 마음이 다 예쁜 아이라고 이렇게 뜻이 딱 풀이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름에 다예라는 한글 이름이 있었고 그 한글 이름의 뜻이 하나님께서 제게 꿈에서 알려주신 뜻과 똑같이 몸과 마음이 다 예쁜 아이라고 정확하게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놀라웠어요. 그리고 정말 그렇게 이름과 뜻을 정확하게 알려주신 것에 너무 놀랍고 감사했고, 그리고 또 제 마음속에 제가 이제 한글 이름을 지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조금 이제 한글 이름을 어떻게 지어야 될지 몰라서 많이 막막하고 좀 포기를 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까지도 다 생각을 해주셔서 그렇게 한글 이름으로 그 다예라는 이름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둘째 딸 아이 이름을 이다예로 한글 이름으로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부를 때마다 정말 몸과 마음이 다 예쁜 아이, 하나님이 보실 때 정말 이렇게 다 예쁜 아이구나 라는 것을 이제 항상 기억하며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놀라운 것은 제가 그 둘째 딸 아이의 이름과 관련해서 말씀도 함께 받았다는 것입니다. 제가 둘째를 출산하고 병원에 있을 때 제가 다녔던 교회 사모님께서 오셔서 제가 아이 이름을 다예라고 지었다고 말씀을 드리니까 그 성경에 나오는 그 말씀이네요 하시면서 다 예하는 아이라고, 그래서 몸과 마음이 다 예쁘고 하나님께 다 예하는 아이라고, 그러면서 그 성경 말씀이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어요. 그래서 아, 다예라는 이름이 그런 뜻이 될 수도 있겠구나 라고 이제 한번 생각을 했습니다. 조금 몇 달 이제 지나서 제가 이제 친정 엄마가 다니는 교회 목사님과 사모님과 이렇게 한번 이제 만남의 시간을 가졌었는데, 그때 목사님께도 이제 제가 둘째 딸 아이를 이제 이다예로 이름을 지었습니다라고 했을 때, 목사님께서도 그 사모님께서 전에 앞에서 말씀하신 사모님께서 말씀하셨던 것과 똑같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다 예하는 아이인가 보다고. 그러면서 그 성경을 갖고 오시더니 그 고린도 후서 말씀을 찾아서 읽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고린도 후서 1장 18절부터 20절입니다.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라는 이 말씀을 이렇게 정확하게 짚어서 읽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받을 때 정말 한 번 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그 축복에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도 받았지만 그 이름과 관련된 하나님의 그 뜻, 정말 다 하나님 안에서 다 예 하며 순종하는 아이가 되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었고 정말 하나님의 그 깊은 사랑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 영상이 이제 크리스찬 부모로서 아이들의 이름을 지을 때 좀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첫째 때는 이제 돌림자를 놓고 성과 돌림자를 놓고 가운데 이름을 막 이렇게 한자를 막 찾고 컴퓨터로 찾고 제가 인간적인 힘으로 이렇게 이름을 지었는데, 둘째 때 이렇게 제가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겼을 때 정말 이렇게 놀랍게 정말 여러 가지로 정말 가장 좋은 이름으로 또 그와 함께 말씀으로 확증을 시켜주시는 것을 보면서 정말 내 힘으로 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이 정말 더 큰 축복이고 더 큰 은혜를 받을 수 있었음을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저처럼 이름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은 한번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하나님께서 지어주시는 이름으로 그 아이들에게 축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